작은 봉사라도 그것이 계속된다면 참다운 봉사라는 말이 있죠. 지난 6일 한 해 동안 사랑이란 이름으로 나누는 일에 앞장선 마포구 자원봉사자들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. 지난 6일 수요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자원봉사자의 날 V퍼레이드가 개최됐습니다. 2017 마포 빅히어로라는 이름으로 개최된 이날 행사는 한 해 동안 지역사회에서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해온 자원봉사자 및 기관들이 함께 서로 격려하고 소통하는 자리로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는데요. 박홍섭 마포구청장 및 한일용 마포구 의회 의장 등 주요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에서는 한 해 동안의 자원봉사활동 영상을 상영하고 따뜻한 온정을 나눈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패와 표창장을 전달했습니다. 마포구는 한 해 동안 사랑을 실천한 자원봉사자의 노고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자원봉사와 나눔 문화가 마포구민 생활의 일부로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. 마포투데이 이혜성입니다.